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로 육 절까지 읽겠습니다. 그런데 천국은 마치 자기 등들을 들고 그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들과 같다 하리니 그들 중에 다섯은 미련하고 다섯은 슬기 있는 자들이라. 미련한 자들이 자기 등들을 가지되 그들과 함께 기름을 가지지 아니하였고 슬기 있는 자들은 그 그릇들에 기름을 담아 자기 등들과 함께 가져갔더니 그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았고 자고 있었더니 밤중에 소리가 나되 그 신랑이로다 그를 맞으러 나오라 하매. 신랑을 기다리는 교회 마태복음 원전강해 오늘은 이십오 장 첫 번째 시간으로 마지막 천국 비유, 이것이 천국 생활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경에는 천국 비유가 열 가지 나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일곱 가지, 마태복음 이십 장에 한 가지, 그 이십이 장에 하나, 그 마지막으로 이십오 장에 마지막 천국 비유가 나오는데요. 이십오 장이 천국 비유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천국이란 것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라 천국 생활은 이런 것이라는 의미로 말씀하셨기 때문에 천국에서 뭐 해야 되나? 천국에서는 무슨 일을 하고 있어야 되나? 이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일 절에 보면 그런데 천국은 마치 자기들 등들을 들고 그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들과 같다 하리니, 여기에 등을 들었다는 것은요, 사람에게 등은 무엇일까? 잠언서 이십 장 이십칠 절에 보면 사람의 영은 여호와의 등잔이라 사람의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사람에게 등을 들었다는 것은 영이 살아났다는 뜻이고요, 거듭났다는 뜻입니다. 영이 살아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등잔불이 켜졌다는 것은 바로 거기에 빛을 비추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 영이 살아나면 그 성령께서 오셔서 그 빛을 비추실 수 있다는 그런 의미가 되죠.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 성령이 친히 우리의 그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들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그래서 영이라고 하면 그냥 막연할 수 있는데요. 사람의 영이 있고 또 하나님의 영, 성령이 따로 있습니다. 우리가 성령 받으면은 우리 영은 죽어버리고 성령만 계신 거로 아는데요. 우리 영이 살아있을 때에 성령께서 활동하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등을 들고 신랑을 기다린다는 얘기는 거듭나서 생활하는 거죠. 어떤 생활이냐면 신랑을 맞으러 나간, 그러니까 예수님을 맞으려고 세상에서 나간 그런 뜻입니다. 세상 삶도 살아야 되지만 또한 삶이 다시 새로 생겨나는 거예요. 열 처녀들과 같다 하리니, 여기서 열 처녀들은 모든 기독교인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천국은 미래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지금 들어와 있어야 된다는 것을 예수님 말씀하셨죠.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들은 탈취하느니라. 탈취하느니라, 이것이 현재형이에요. 지금 현재 천국을, 천국에 들어올 수 있다는 얘기예요. 누가? 침노하는 자. 그러니까 천국은요, 가만히 있으면 자동적으로 가는 것이 아니라 애써야 천국에 들어올 수 있다는 말입니다. 왜 그럴까요? 천국을 막고 있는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들을 뚫고 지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천국은 정말 누가 막고 있을까요? 아이러니하게도 세상 사람들이 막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마귀가 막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바로 목회자들이 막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예수님이 직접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이십삼 장 십삼 절 화이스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말하자면 목회자들이죠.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아니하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이게 참 우스운 얘기 같지만요, 이것이 현실에서 벌어진다는 얘기입니다. 목회자가 자기도 안 들어가고 들어가려고 해도 못 들어가게 막는다는 거예요. 이것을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잖아요. 천국은 죽어서, 예수 잘 믿으면 죽어서 천국 가. 죽어서 가는 곳이라고 하니까 본인도 안 들어가겠죠? 들어가는 사람도 들어갈 생각을 안 하는 거고, 나중에 이 세상 잘 살다가 죽어서 들어가야 되지. 그래서 보험 하나 들어놓는 거, 예수 믿는 건 보험 드는 걸로 생각하는 것이죠. 아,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사람이 물과 영으로 나지 아니하면 그 하나님 나라에 입장할 수가 없느니라. 하나님 나라에 입장하려면은 물로만 나면 안 돼요. 이때 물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요한복음 삼 장에서 물은 양수를 뜻합니다. 니고데모가 와서 예수님한테 물어보잖아요. 밤중에 와서. 내가 어머니 뱃속에서 양수가 터져서 나왔는데 어떻게 다시 한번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가 나와야 됩니까? 거듭나는 거에 대해서 이해가 안 간다고 그렇게 예수님께 질문합니다. 그때 대답이 그럽니다. 물로만 나면 안 되고 어머니 뱃속에서 양수가 터져서 나온 거 그것이 안 되고 한 번 더 나와야 돼. 그때 그것을 영으로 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거듭나는 것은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을 오해해서 성령으로 거듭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거듭난 사람들에게 성령을 주시는 것이죠. 그렇죠? 순서가 그렇잖아요. 언제 성령 주셨어요? 거듭난 사람들에게 오순절 때 성령을 주셨잖아요. 나중에. 베드로전서 삼 장 오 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 많으신 긍휼대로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거듭나는 것이, 영이 살아나는 것이 먼저고 성령 받는 것이 나중입니다. 근데 그들이 두 부류가 나와요. 하나는 슬기 있는 자, 하나는 미련한 자. 어떤 사람이 미련한 자고 어떤 사람이 슬기 있는 자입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냥 등만 들으면은 미련한 자야. 왜 미련한 자일까요? 등만 들고 있으면 기름이 언젠가는 소멸돼서 꺼지니까. 그죠? 근데 등도 들고 그 기름도 같이 준비하면은 이거는 꺼질 일이 없잖아요. 기름, 계속 기름을 채워주면 되니까. 도대체 기름은 왜 필요할까요? 예수님 만났을 때. 에베소서 사 장 삼 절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의 하나 되게 하심을 힘써 지키라. 우리 많은 성도들이 예수님 만나서 혼인하려면은 예수님은 한 아내만을 원하시니까 많은 성도가 하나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의 기름이 필요한 것이죠. 근데 이 비유에서 이 사람들이 졸다가 잤다고 그래요. 오 절에 그 신랑이 더디 오므로 다 졸았고 자고 있었더니. 그래서 졸았고는 부정과거입니다. 어떤 순간에 졸았다는 거예요. 그냥 자고 있었더니는 미완료입니다. 그것은 과거에 진행되고 있는 겁니다. 조는 건 한순간이고 그 다음에 자고 있는 것은 계속 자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어떤 상황을 뜻할까요? 기독교인 중에서 잠들어 있는, 죽어 있는 상황. 예수님 오실 순간에 죽어 있는 사람. 그러니까 두 가지 상황이 있죠. 예수님 오셨을 때 살아있는 사람과 예수님 오셨을 때 죽어 있는 사람 두 가지가 있어요. 열처녀의 비유는 예수님 오셨을 때 죽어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어떤 생활을 하다가 천국 생활을 하는데 기름을 준비한 생활을 하고 있다가 또는 기름이 소멸된 생활을 하고 있다가 두 부류가 나오는 거죠. 성경에서 자는 것을 어떻게 표현할까요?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사 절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그 밤에 두 남자가 한 자리에 누워있음에 하나는 영접을 받고 하나는 추방을 당할 것이요. 거기에 자리에 누워있는 것이 바로 자는 것을 나타내는 거죠. 이제 주님 오시면 자다가 거기서 부활해서 공중에 올라가서 주님을 만나게 되죠. 근데 두 가지가 있습니다. 공중에서 주님께 혼인 만찬에 영접받는 경우하고 거기서 추방돼서 지옥에 떨어지는 경우가 두 가지 있게 되죠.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그러니까 우리가 죽어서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언제 부활해요? 주님 오시면. 오십이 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그러니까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에는 잔다고 돼 있고 오십이 절에는 죽은 자라고 돼 있으니까 자는 것과 죽는 것이 여기서 같은 의미로 볼 수 있는 거죠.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육 절에 보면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음성과 하나님 나팔 소리로 친히 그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누가 부활할까요? 예수님 오시면 세상 사람들이 아닙니다. 기독교인들 중에서 부활하는 일이 일어날 것입니다. 육 절 보겠습니다. 밤중에 소리가 나되 보라 신랑이로다 그를 맞으러 나오라매.
이게 누가 할까요? 여기는 누구라고 하는데 천사들이겠죠, 그죠? 천사들이 와서 이제 깨워서 이들을 부활시켜서 공중으로 데리고 가겠죠. 그래서 주님을 만나는 장소는 정해져 있습니다. 공중입니다. 아, 마태복음 구 장 십오 절 예수님 미리 말씀하셨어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신부실 아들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슬퍼할 수 있느냐. 이건 언제 상황이에요? 신랑이 언제 오세요? 어디로? 신랑은 공중으로 오세요. 그러면 마태복음 구 장 십오 절은 아들들이 이제 부활해서 공중에 올랐던 얘기입니다. 이게 이 한 문장을 보고서 우리는 다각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야 돼요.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신부실 아들들이 신랑과 함께 있을 동안에, 이러면 아, 이것이 나팔절 때 공중에 주님 오실 때구나. 신랑을 오시는구나. 하나님의 아들들, 거듭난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이 거기에 올라가서 함께 모이는 시간이 있구나. 그러나 신랑을 빼앗길 날들이 있으리니 그때는 금식할 것이니라. 식사를 주님과 못하는 시간이 천년이 되는 거죠. 지옥에서는. 누가복음 십칠 장 삼십칠 절 장소에 대해서 다시 말씀하십니다. 언제 만나서 심판이 있을 것인지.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어디 오니까? 주님 그 장소 좀 알려주세요. 인자가 오신다는데 그 장소가 어딥니까? 물어봅니다. 그때 주님이 어떤 대답하세요? 아, 그래 맞다. 내가 공중으로 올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르시되 그 몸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들이 함께 모여지느니라 하시니라. 독수리들이 헬라어로는 아에토스입니다. 공중이 헬라어로 뭐라고 그랬죠? 아에르. 그러니까 아에토스는 아에르에서 지내는 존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에토스, 독수리만 말해도 헬라어로 쓰는 사람들은 어디로 알고 있어요? 아, 공중으로 오시는구나. 아에토스들이 모이는 곳이래. 쉽게 알 수 있는 거죠. 칠 절 보겠습니다. 이에 그 처녀들이 다 일어나 자기들 그 등을 준비할세 미련한 자들이 슬기는 자들에게 이르되 우리 등불이 꺼져가니 너희 기름을 좀 나눠달라 하거늘. 여기서 우리는 뭘 생각해 볼 수 있어요? 다 졸다가 잤어요. 근데 졸다 자는 순간에 등에 기름이 거의 다 꺼져가. 그리고 잔 거예요. 근데 슬기로운 자들은요, 기름의 통이 기름이 남아있어. 우리가 잘 사는 것도 중요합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이요, 이 세상에서 잘 지내는 것이 너무나 중요해요. 근데 그것보다도 중요한 건 뭘까요? 잘 죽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잘 죽는 것은요, 우리가 죽는 순간에 성령이 충만한 상태에서 죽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기회가 없습니다. 미련한 다섯 처녀처럼. 그래서 일어나 보니까 이제 불을 켜야 되는데 여기 기름이 없단 말입니다.
그때 기름 있는 사람한테 달라고 해도 소용없습니다. 구 절, 십 절 같이 보죠. 슬기는 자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와 너희의 슬기가 다 부족할까 하노니 차라리 파는 자들에게 가서 너희가 쓸 것을 사라 하니 그들이 살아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했던 자들은 그와 함께 혼인 잔치들에 들어가고 그 문은 닫힌지라. 이건 이미 공중에서 어디 살 데가 있겠어요? 그건 못 산다는 얘기입니다. 공중에는 기름을 살 데가 없어요. 기름은 어디가 있을까요? 유일하게 교회에만 있어요. 그죠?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보면 그렇잖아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다른 데 가서는 성령이 없단 말입니다. 근데 여기서 뭐 그때 가서 성령을 구하러 다녀봐야 못 사겠죠? 그래서 혼인잔치들에 들어가고, 혼인잔치가 두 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는 오찬, 아리스톤, 하나는 만찬, 데이프논. 그래서 성령의 기름이 준비된 사람만 어디 들어가요? 혼인 만찬에 들어가는 것을 그래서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지난 시간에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마지막 부분에도 한번 나왔었죠. 그것을 구체적으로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육 절, 너희는 마치 그들의 주인이 그 혼인 때문에 돌아와 문을 두드리면, 이게 누구라고 그랬죠? 예수님이 뭐 때문에 오신다고요? 혼인 때문에. 예수님은 혼인 때문에 오십니다. 예수님 오셔서 심판하시지만 심판은 뭐 때문에 합니까? 혼인 때문에 심판하셔. 혼인 만찬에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인가 못 들어가는가, 그것 때문에 심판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가 무슨 죄를 졌지? 내 죄, 죄가 없으니까 나는 괜찮겠지? 이게 아닙니다. 예수님 모든 죄를 용서해 줬지만 예수님 만났을 때 뭐가 문제냐면 기름 준비 안 해서 지옥 가는 것입니다. 아, 장막절, 바로 혼인 만찬은 일곱 절기 중에 장막절입니다. 예수님이 요한계시록에서 요 혼인 만찬에 대한 것을 한번 말씀해 주신 적이 있어요. 삼 장 이십 절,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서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근데 만찬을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만찬을 먹으리라. 데이프네오. 만찬은 데이프논이고요. 이걸 동사는 데이프네오입니다. 예수님은 결국 뭐 하시기 원하세요? 우리와 더불어 만찬 먹길 원하세요. 누구하고 만찬 먹을 수 있습니까? 예수님의 음성을 듣는 사람. 예수님의 음성은 누가 듣죠? 요한복음 십 장 이십칠 절에 내 양은 내 음성을 알아들으며, 그러니까 예수님의 양이 돼야 돼요. 장성한 양이. 예수님이 장성한 양이 되려면 뭘 먹어야 돼요?
이제 앞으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나오지만 사도들의 꼴을 잘 먹어야 장성한 양이 되고, 장성한 양이 돼야 예수님 문 두드리면 그걸 알아듣고 문을 열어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다른 거 먹어서는 새끼 염소가 된다는 거예요. 많은 기독교인들이 얼마나 다른 음식을 먹습니까? 예수님 오셨을 때는요, 새끼 염소 천지라는 겁니다. 그 중에서 극소수가 장성한 양이 돼서 만찬을 먹게 되는 것이죠. 그게 어디 나올까요? 마태복음 이십이 장 혼인 오찬의 비유에서 거기에 나와요. 이십이 장 십사 절에 보면 청함을 받은 자들은 많대. 그러니까 오찬에 들어갈 사람은 많은데 택함을 입은 자들은 적으니라. 만찬에 택함을 입은 자들은 아주 극소수라는 겁니다. 어떤 모습으로 주님 앞에 설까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그죠? 내가 새끼 염소로 주님 앞에 서게 될까? 장성한 양으로 주님 앞에 서게 될까? 그것은 오늘 내가 무엇을 먹냐에 따라 달려 있습니다. 그죠? 사도들의 꼴을 먹느냐, 그렇다면 다른 걸 먹느냐, 우리 운명이 달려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혼인 만찬에 대한 이 설명을 요한계시록에서 다른 각도에서 우리가 보여주는 게 있어요. 볼까요? 칠 장 구 절, 요한계시록 칠 장 구 절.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흰옷을 입었다는 얘기는 요한계시록 삼 장 오 절에 이기는 자들이라는 뜻입니다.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그 어린 양 앞에 서서 큰 소리로 외치되 구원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그 어린 양에게 있도다. 이때 구원은 무엇일까요? 혼의 구원입니다. 그죠? 마지막 구원. 혼의 구원을 받으려면 바로 이기는 자가 되어야 되는데 그것이 바로 음, 아, 하나님과 그 어린 양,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어린 양이 있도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 이것이 오늘 열처녀에 비유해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 절의 내용이 자세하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 같이 전체 읽어볼까요? 우리가 즐거워하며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그 어린 양이 혼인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녀에게 빛나고 깨끗한 한 세마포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옷은 성도들의 의로움들이로다 하더라. 또 천사가 내게 말하기를 기록하라. 그 어린 양이 혼인 만찬에 청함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여기 다 내용이 다 있잖아요. 어린 양의 아내는 단수예요. 하나고 성도들은 복수입니다. 어떻게 하나가 돼요? 한 세마포 옷을 입는 거예요. 성령의 두루마리를 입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그 자리는 어떤 자리라고요? 만찬장이죠. 복이 있도다. 그러니까 이때 복은 마카리오이 복수니까 마카리오스의 복은 어떤 복이라고 그랬죠? 예수님 만나서 헤어지지 않고 끝까지 같이 있는 복. 그게 마카리오스의 복이죠.
여기에 첫째 뭐가 나올까요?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 처음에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즐거워하는 정도가 아니라 크게 기뻐하는 거예요. 아갈리아오라는 그 엄청난 기쁜 것이 혼인 만찬에 있다는 것입니다. 일곱 개 절기 중에서 이렇게 크게 기뻐하는 것이 언제 나올까요? 레위기 이십삼 장에는 일곱 개 절기가 나옵니다. 거기에서 기쁜 날은 언제냐면 장막절 한때밖에 없습니다. 뭘까요? 레위기 이십삼 장 사십 절 장막절에 첫날에는 너희가 아름다운 나무의 실과와 종려나무 가지와 무성한 나무 가지와 시내버들을 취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이레 동안 즐거워할 것이니라. 이게 즐거워하는 것이 어디 나오죠? 요한계시록 십구 장 칠 절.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이게 딱 나오면은 그때 이거 생각나요. 레위기 이십삼 장 그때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거 어디지? 장막절. 혼인 때구나. 아, 오늘 십일 절 보겠습니다. 십이 절까지. 그 후에 남은 처녀들이 와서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그러니까 미련한 다섯 처녀들은 결국은 기름 못 갖고 그냥 왔어요. 그래서 문 열어달라고 하니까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이 단어는요, 너희에게 안면이 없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이때의 단어는 에이도라고 그래서 이해하지 못하겠다는 얘기입니다. 사도들 통해서 그 많은 꼴을 먹었을 텐데 이제 와서 기름 없이 나타나, 나타나다니 이해가 안 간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한테 참 나는 내가 이해가 안 간다 그런 말을 들어야 되겠습니까? 그죠? 오죽 답답하시면 그렇게 했습니까? 이해가 안 간다. 그 말씀은 사도들이 꼴을 그렇게 많이 줬는데 그거를 그렇게 안 먹더니 이 자리에서 이렇게 되구나. 아, 그런 뜻이 아니겠습니까? 아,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혼인 오찬의 비유가 나오는데 이십이 장 십이 절부터 십삼 절까지 볼까요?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그 왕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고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이 예복이 무슨 예복일까요? 한세마포 옷입니다. 그죠? 한세마포 옷을 입어야 되는데 한세마포 옷을 못 입은 거예요. 그 한세마포 옷은 어떻게 입을까요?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 누구든지 그리스도를 향하여 세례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여기는 뭐가 빠졌어요? 성령이란 단어가 빠졌습니다. 왜 빠졌을까요? 사도 바울이 기록한 거예요. 그죠? 사도 바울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에베소서 사 장 오 절에 세례도 하나요. 세례는 성령 세례밖에 없다는 것이죠. 물 세례는 필요 없다는 거예요.
불세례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건 지옥 가는 거니까. 성령 세례. 그러니까 성령 세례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러니까 성령이 충만한 자, 기름이 준비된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으니까 그리스도의 예복을 입고 혼인 만찬에 참여하는 것입니다. 오늘 마지막 절 십삼 절 보겠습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 시를 알지 못한다. 예수님 만날 그 날과 시를 모른다는 겁니다. 여기 그래서 깨어있으라는 거예요. 이게 잠자지 말라는 얘기가 아닙니다. 원래 뜻은 정신 좀 차리라는 얘기입니다. 정신 차리고 세상을 살라는 얘기예요. 이 세상에 정신 차리고 세상 안 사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근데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정신 차리라는 겁니다. 그죠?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예수님 반드시 오신다고 그랬는데 뭐로 오신다고요? 신랑으로 오신다고 했는데 그 중매쟁이를 우리한테 붙여주셨는데 중매쟁이 말씀을 안 듣는다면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겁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사십사 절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여기 현재형 명령입니다. 준비하고 있는 건요, 현재형 명령이에요. 한 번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도 해야 되고 내일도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한 가지만 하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사 절 형제들아 너희는 어둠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은 어둠에 있지 아니하다고 그랬어요. 왜 어둠에 있지 아니할까요? 잠언서 다시 볼까요? 이십 장 이십칠 절 사람의 영은 여호와의 등잔이라. 사람이 깊은 속을 살피느니라. 사람이 거듭나서 등잔대가 되니까 거기에 성령께서 비춰주신 모습이 아닙니까? 우리가 항상 성령 충만할 때 주님이 언제 오시든지 우리는 낭패당하지 않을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천국 생활은 죽어서 가는 것이 아니라 살아서 예수님을 기다리는 생활, 기름을 가지고 기다리는 생활이라고 하셨사오니 우리가 항상 언제든지 성령 충만한지를 점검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